오늘의 영화 이야기. 오늘의 영화는 마더입니다. 마더. 제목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인류는 핵전쟁으로 폭망했습니다. 지구가 인종이 몰살됐습니다. 그래서 어느 기지 실험실에 로봇가, 인공지능이 인간 배아를, 정자와 난자를 이렇게 결합시켜 가지고 수정란을 만들고, 그 수정란이 이렇게 태아가 크면서 인간 여자아이로 태어납니다. 여기에서 인공지능 로봇 마더가 작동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자아이를 키우면서 말도 가르치고 엄마의 사랑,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자 해독하는 거, 읽고 쓰기, 뭐 식사하는 거, 이런 거 다 가르쳐 줍니다. 이제 인류는 망했고 인간들은 다 망했고 새로운 인간으로 지구를 채우겠다 하는 게 이, 이 인공지능 로봇의 프로젝트입니다. 인류 최후의 프로젝트 이래가지고 여자 꼬마애를 키웁니다. 키워가지고 둘이서 잘 지냅니다. 그런데 뭐 기지 한 곳에 뭐 쥐가 나타났어요. 생쥐. 생쥐가 나타났는데 꼬마 여자애는 뭐 한번 길러보고 싶다 이러는데, 어, 인공지능 로봇 마더는 모든 인간이 아닌 모든 이 쥐 같은 거는 전염병이 생길 수 있다고 해가지고 바로 화장장, 쓰레기장에 넣어가지고 화형을 시켜버립니다. 마더의 뭐 잔혹성이 있죠. 일단 인간적으로 감성이 없, 감정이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또 어느 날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는데, 아, 밖에서 노크를 하나? 노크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웬 아줌마 여자가 이렇게 노크를 하는데 뭐 팔을 다쳤는가 뭐 그래요. 그래가지고 도와주려고 한다. 문을 열어주려고 하는데 그때 마더가, 인공지능 로봇 마더가 충전을 해야 돼가지고, 로봇이니까 충전해야죠. 충전하는 시간에 그 여자를 저 기지 안으로 데려와 가지고 치료를 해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인공지능 로봇 마더가 나타나가지고 그 여자를 막 죽이려고 하죠. 그리고 쫓아, 기지에서 쫓아내려고 하고, 적대적이다 상당히.
서로 이제 막 이 꼬마 여자애, 첫 인공배아 여자애는 혼란스럽죠. 인공지능 로봇 마더의 잔인성이 보이고 또 처음으로 보는 여자, 성인 여자를 보게 되고, 마더의 말에 의하면 인간은 다 전멸했다는데 왜 이 여자는 살아있지? 이러면서 의문스러우면서도 혼란이 가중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여자를 치료해 주는데 이 아줌마가 하는 말이 밖에 나가면 더 많은 사람들이 있다. 거기는 광산이 있고 거기서 자급자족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살살 꼬드깁니다. 그래가지고 이 여자애는 더 이상 마더, 인공지능 로봇을 못 믿고 이 아줌마를 따라 나섭니다. 따라 나서가지고 가보자. 아줌마 말이 진실이면 거기 있는 인간 세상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 이래가지고 따라 나섭니다. 따라 나서는데 가보니까 실제로는 뭐 컨테이너 하나 갖다 놓고 그다음에 뭐, 뭐 식량 조금 있고 완전히 뭐 가난한 사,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뭐, 뭐 광산에서 사람들이 있다 하더만 아무도 없고 뭐 여자 아줌마 혼자 지내는 거예요. 속았다. 왜 이러냐 이 여자가 이러면서 다시 기지로 돌아와요. 기지로 돌아와가지고 그 이전에 인공지능 로봇, 로봇은 이제 여자애가 어느 정도 성숙해 가니까 이제 프로젝트 투 인간 배아를 또 정자와 난자를 또 교접을 시켜가지고 배아를 해가지고 아기를 또 만들기 시작하는데 그 아기는 이제 남자 아기, 남동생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남동생이 태어날 똥말똥 하는데 이 첫 번째 배아인 여자애가 소녀가 이제 그 남동생이니까 내가 남동생을 지켜야 되겠다 해가지고 다시 이제 인공지능 기지로 잠입을 해가지고 아기를 데려가려고 하죠. 데려가가지고 저 뭐야 인공지능 로봇을 못 믿겠다 이래가지고 동생을 데리러 왔습니다. 그런데 마더하고 이렇게 싸우게 되죠. 이 동생, 남동생을 두고 이제 인공지능 로봇과 여자 소녀의 이제 갈등 싸움이 벌어져 가지고 음 이제 시스템이 이제 시스템 계획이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니까 인공지능 로봇이 뭐 자살을 한다? 자기 임무는 끝났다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자기 스스로 자멸을 하나? 그렇게 되고 이 여자애가, 소녀애가 이 기지를 딱 점령하면서 모든 통제권을 가지면서 여자, 아, 남동생이 하나 생겼다죠. 남동생을 키우면서 이제 인류가 번성해가는 기초를 딱 보여주면서 영화가 끝나면서 끝나는데, 마더가 로봇은 죽었어도 인공지능은 전반적인 기지를 다 잠식돼 있죠. 전반에 다 깔려 있어 가지고 다른 전투 로봇을 보내 가지고 바깥 컨테이너에 살던 그 여자 아줌마를 사살해 죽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인간들은 이제 영원히 다 사라졌죠. 이제 오로지 인간 소녀 야하고 이제 갓 태어난 소년, 아들 소년, 이 두 소녀, 소녀와 소년이 최후에, 최후에 이제 최초의 이제 인간이 인류의 시작이 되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면서 영화가 끝납니다. 이 소녀가 새로운 이제 엄마가 되어서 새로운 인류의 조상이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인류 최후의 작전 이야기 마더였습니다. 이상입니다.